검은콩, 이제 이렇게는 드시지 마세요. 저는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60이 넘은 많은 분들에게 검은콩은 더 이상 무조건 착한 음식이 아니라 콩팥이 마치 무거운 돌을 끌고 가는 것처럼 버티게 만드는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꺼풀이 유난히 무겁고 발목에 양말 자국이 깊게 남고 소변량이 줄고 색이 더 진해진 적이 있으신가요? 한 번이라도 그렇다면 지금 이 부분을 꼭 들어주세요. 저는 신장학을 25해 동안 해온 사람입니다. 저는 정말 많은 50에서 75 사이의 한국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원래는 건강하셨는데 본인은 맞다고 믿었던 몇 가지 식습관 때문에 겨울만 되면 콩팥 수치가 빠르게 나빠진 분들이요. 더 속상한 건 콩팥은 대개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습니다. 조용히 버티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한계가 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딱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겨울에 검은콩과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되는 세 가지. 반대로 검은콩을 콩팥에 덜 부담스럽게 만들어주는 세 가지 짝꿍. 그리고 비싼 약 없이도 부엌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 하나입니다. 영상 끄지 마세요. 끝까지 봐주세요. 붓기나 숨참, 전해질 문제로 이유도 모른 채 병원에 가는 일을 줄이는데 이 내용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이 조금 직설적이어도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 편에서 가족에게 말하듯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끄지 말라고 제가 부탁드렸죠? 이유가 있습니다. 콩팥은 참을성이 너무 좋아서 우리가 신호를 알아차릴 때쯤이면 이미 오래 참고 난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려운 의학 용어 대신 아주 쉬운 그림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콩팥을 새 정수기 필터라고 생각해 보세요. 젊을 때는 물이 좀 탁해도 필터가 넉넉해서 척척 걸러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그 필터의 구멍이 조금씩 좁아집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처리할 수 있는 여유가 줄어드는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콩팥은 나이 들수록 힘이 약해지는 조용한 청소부라고요. 청소부가 지치면 집안이 더러워지는데 집주인은 한참 뒤에야 냄새로 눈치챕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전에는 같은 음식을 먹어도 괜찮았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몸이 더 잘 붓고 아침에 손이 뻣뻣하고 소변이 줄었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밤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되거나 소변 거품이 오래 남는 느낌이 든 적은요. 그게 기분 탓만은 아닙니다. 특히 60 이후에는 근육이 줄고 몸속 물의 비율도 달라지고 혈관도 쉽게 수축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민감할 때가 많고요. 겨울바람이 차갑게 불면 더 심해지죠. 추울수록 혈관은 몸을 지키려고 오그라듭니다. 그러면 콩팥으로 가는 피의 길도 좁아집니다. 길이 좁아지면 청소차가 쓰레기를 실어 나르기 힘든 것처럼 콩팥이 노폐물을 내보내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여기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손이 시릴 정도로 찬 날. 여러분은 국물로 몸을 녹이고 싶어서 더 짭짤한 찌개를 찾습니다. 그런데 뜨거운 음식일수록 혀는 짠맛을 덜 느낍니다. 그러니 자신도 모르게 국물을 한 숟가락 더, 한 숟가락 더 떠먹게 되죠. 땀은 겨울에 덜 나고 나트륨이 빠져나갈 길은 사실상 소변뿐인데 소금물이 계속 들어오면 콩팥은 쉬지 못합니다. 이때 물까지 적게 마시면 더 위험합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화장실이 불편해서 물을 일부러 줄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 습관이 콩팥을 더 말리기도 합니다. 말라버린 필터는 더 쉽게 막힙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검은콩을 밥반 콩반처럼 많이 드시고 뜨거운 국물을 들이키고 식후에 커피나 진한 차까지 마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겉으로는 따뜻하고 든든하지만 콩팥 입장에서는 한꺼번에 세 가지 짐을 받는 겁니다. 단백질이 남기고 가는 찌꺼기, 소금물, 그리고 수분을 빼앗는 카페인. 이 조합이 반복되면 오늘은 괜찮아 보여도 어느 날 갑자기 붓기가 확 올라오고 밤에 숨이 가쁘고 소변이 확 줄어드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장면은 이런 겁니다. 평소에 건강식만 드신다고 자신하던 분이 어느 겨울 새벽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다고 응급실로 오시는 장면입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저는 건강하게 먹었는데 왜 이러죠? 바로 그 질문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발목을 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눌린 자국이 천천히 돌아오면 몸이 물을 붙잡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리고 아침 소변색이 진해졌다면 더더욱요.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마십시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나는 원래 짜게 안 먹는데, 나는 검은콩이 몸에 좋다는데. 검은콩 자체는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문제는 60 이후의 몸은 예전의 몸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검은콩을 어떤 날, 어떤 온도, 어떤 짝꿍과 먹느냐가 결과를 바꾼다는 것입니다. 다음부터 저는 첫 번째 범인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밥상에 아주 착한 얼굴로 올라와 있는 그 음식 말입니다. 이제는 제가 돌려 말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암시했던 첫 번째 범인은 이미 여러분의 밥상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이 가장 착한 채소라고 믿고 있는 그것입니다. 시금치입니다. 놀라셨나요? 지금 속으로 나는 시금치로 피도 보충하고 눈도 맑아지고 건강해진다고 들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저는 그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금치가 나쁜 음식이라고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시금치가 검은콩과 함께 들어올 때, 특히 겨울처럼 몸이 쉽게 굳는 계절에 우리 몸 안에서 아주 단단한 찌꺼기 같은 것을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찌꺼기는 바로 보이지 않습니다. 조용합니다. 모래알처럼 작습니다. 하지만 60이 넘어서 콩팥이 예전 같지 않은 분들에게는 그 작은 모래알이 매일 콩팥을 긁고 자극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검은 콩밥을 드시고 나서 시금치나물을 곁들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뜨끈한 시금치국을 같이 드신 적은요? 그 다음에 배가 더 무거워진 느낌, 옆구리나 허리 쪽이 은근히 뻐근한 느낌, 소변 볼 때 약간 불편한 느낌이 있었나요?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60 이후의 몸에서는 그런 사소한 느낌이 경고가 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직접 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70쯤 된 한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혼자 사시는데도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스스로 건강을 정말 잘 챙기던 분이었어요. 검은 콩밥은 거의 매일 드셨고 시금치는 아예 약처럼 여기셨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해야 한다면서 국으로도 자주 드셨고요. 그런데 어느 겨울밤 옆구리가 갑자기 찌르는 듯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안에서 누가 세게 비트는 것 같은 통증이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콩팥에 작은 돌들이 여러 개 보였습니다. 어머님이 저를 보며 이렇게 말하셨어요. 저는 좋은 것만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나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듣고 계시면서 혹시 내 이야기 같다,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나는 분명히 건강하게 먹는다고 믿는데 몸이 붓고 밤에 소변을 자주 보고 이유 없이 피곤해지는 느낌이 있나요? 만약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 문제가 있다면 댓글에 3이라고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이 어떤 신호를 겪고 계신지 알고 싶습니다. 그래야 다음 내용이 더 정확하게 여러분께 닿습니다. 지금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검은콩을 드시는 날에는 시금치를 그날만큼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몸과 싸우지 마십시오. 몸은 여러분이 맞는 말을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몸은 콩팥이 덜 힘들기를 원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채소로 바꾸면 좋냐고요? 바로 다음에서 중년과 어르신들이 쉽게 할 수 있고 겨울에 콩팥을 더 조용하게 지켜주는 대안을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댓글에 3이라고 남겨주셨죠? 저는 그 글을 볼 때마다 늘 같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그동안 맞는 줄 알았던 습관이 너무 오래 여러분을 끌고 다닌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검은콩을 드시는 날에는 어떤 채소를 드셔야 할까요? 만들기도 쉽고 50에서 75 사이의 중년과 어르신에게 잘 맞고 겨울에 콩팥을 괜히 긴장시키지 않는 방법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식탁을 완벽하게 만들려고 애쓰지 마세요. 먼저 콩팥에게 순하게 만들어주세요. 오늘 검은 콩밥을 지으셨다면 몸 안에서 모래알 같은 찌꺼기가 생기기 쉬운 채소 대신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채소를 고르시면 됩니다. 양배추나 배추, 단호박, 애호박, 무, 양파 같은 것들이요. 이런 채소는 익히면 금방 부드러워지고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아이들도 쉽게 먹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검은콩 옆에 있어도 시금치처럼 몸을 건조하고 딱딱한 방향으로 몰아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입으로는 채소를 먹어야 건강하다고 생각하는데 배는 쉽게 더부룩하고 소화는 느려지고 저녁이 되면 손발이 더 차가워지는 느낌요. 그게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음식이 틀린 게 아니라 먹는 방식이 너무 차갑거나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급했던 겁니다. 저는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콩팥을 위한 채소는 부드럽고 따뜻해야 합니다. 살짝 데치거나 푹 익혀서 물기를 빼고 따뜻할 때 드세요. 속이 차고 밤에 소변을 자주 보시는 분이라면 데친 채소를 바로 찬물에 헹구는 습관은 잠시 멈춰 보셔도 좋습니다. 딱 한 번만 바꿔보세요. 배가 훨씬 편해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꼭 봐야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검은 콩밥을 드신 뒤에 국물을 밥에 부어서 술술 넘기는 분들이 계시죠. 입은 편하고 뜨끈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콩팥은 그때 한숨을 쉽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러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은 아주 작은 것 하나만 바꿔보세요. 건더기는 드시고 국물은 남기세요. 그 한 번의 선택이 콩팥을 쉬게 합니다. 지금 속으로 이런 질문이 나오실 겁니다. 시금치도 잠시 내려놓고 국물도 남기면 밥상이 재미가 없지 않나요? 단호박에 자연스러운 단맛이 있고 양파의 향이 있고 푹 익힌 양배추가 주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빼앗기는 게 아닙니다. 콩팥이 덜 끌려다니는 식사로 옮겨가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를 꼭 경고하고 싶습니다. 채소도 바꾸고 국물도 조심했는데 바로 그 다음에서 무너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식사 끝나자마자 기다리고 있는 것, 뜨거운 커피 한 잔 또는 진한 차 한 잔입니다. 소화에 좋다고 믿지만 콩팥 입장에서는 균형을 가장 빨리 무너뜨리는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 저는 그 함정을 아주 쉽게, 아주 솔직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다시는 같은 곳에서 넘어지지 않도록요. 여러분, 아까 제가 말했죠? 채소도 바꾸고 국물도 남겼는데도 마지막에 발목을 잡는 게 하나 더 있다고요. 바로 식후 커피와 진한 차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분은 속으로 이렇게 말할 겁니다. 선생님, 저는 커피 한 잔 없으면 하루가 안 굴러가요. 그래요. 이해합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그 말입니다. 그런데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검은 콩밥 먹고 난 뒤에 커피를 마셨을 때 몸이 더 따뜻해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혹은 속이 시원해지고 소화가 되는 것 같나요? 그 느낌? 사실은 혀와 뇌가 주는 착각일 때가 많습니다. 콩팥은 그때 조용히 물을 잃고 있습니다. 커피와 홍차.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몸을 속여서 소변을 더 나오게 합니다. 화장실을 자주 가면 몸이 가벼워지는 것 같죠. 하지만 겨울에는 땀으로 빠져나가는 물이 적습니다. 그러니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물이 곧바로 콩팥의 피를 끈적하게 만듭니다. 필터를 씻어낼 물이 부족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의 콩팥이 이미 좁아진 길에서 일하고 있는데 거기서 물까지 빼앗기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남은 찌꺼기는 더 잘 붓습니다. 부종이 잘 생기고 밤에 숨이 답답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이 모르고 지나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차의 떫은 맛을 만드는 탄닌이라는 성분입니다. 검은 콩에는 철분과 아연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죠. 그런데 탄닌은 그 미네랄과 달라붙어서 몸이 흡수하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결국 여러분은 좋은 콩을 먹고도 영양을 받지 못하고 피로만 남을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유난히 어지럽거나 손톱이 약해졌거나 얼굴빛이 칙칙해진 느낌이 있나요? 그게 단순한 나이 탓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딱 한 가지 규칙을 권합니다. 검은 콩을 드신 날에는 식후 2시간 동안 커피와 진한 차를 쉬어주세요. 길게 느껴지죠? 하지만 콩팥에게는 숨 쉴 틈입니다. 정말 마시고 싶다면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양을 줄여서 천천히 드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뜨겁게 데운 물이나 따뜻한 보리차로 먼저 목을 적셔주세요. 커피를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순서를 바꾸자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무섭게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밤에 덜 붓고 내일 아침에 소변색이 조금 더 맑아지길 바랍니다. 작은 선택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바로 다음에서 검은콩을 진짜 보약으로 만드는 짝꿍을 하나씩 보여드릴 겁니다. 그때 여러분은 아, 내가 너무 어렵게만 생각했구나 하고 웃으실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진짜 현실적인 장면을 말씀드릴게요. 68살 김모 어르신은 검은 콩밥을 드신 뒤 꼭 믹스커피를 한 잔 드셨습니다. 속이 편해진다고요. 그런데 겨울이 시작되자 밤에 화장실을 5번씩 가기 시작했고 낮에는 발목이 묵직하게 붓는 날이 늘었습니다. 어르신이 제게 묻더군요. 커피 마시면 소변이 나오는데 왜 붓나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소변이 나온다는 건 필요 없는 것만 빠지는 게 아니라 콩팥이 노폐물을 씻어낼 물까지 같이 빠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이뇨성분이 있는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더 민감합니다. 물이 부족해지면 피가 진해지고 찌꺼기는 더 쉽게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은 자주 가는데 한 번에 나오는 양은 적고 밤에 더 피곤해지는 거죠. 여러분도 그런 느낌이 있나요? 제가 권하는 규칙은 간단합니다. 검은콩 식사 뒤 2시간은 커피와 진한 차를 쉬어주세요. 정말 필요하면 2시간이 지난 뒤에 양을 줄여 천천히 드세요. 그리고 그날만큼은 국물과 짠 반찬을 더 줄여주세요. 커피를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순서를 바꾸자는 말입니다. 다음에서 저는 검은콩을 살려주는 짝꿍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를 드시는 분은 한 가지를 더 기억하세요. 너무 진하게 우리면 떫은 맛이 강해지고 그 떫은 성분이 검은콩의 철분과 아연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차는 연하게, 짧게 우려서 따뜻하게 드세요. 식후 바로가 아니라 속이 가라앉은 뒤에요. 이 차이가 피로와 어지럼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물 한 모금만으로도 좋습니다. 콩팥에게는 그것이 쉬는 신호입니다. 내일 아침 소변색도 확인해 보세요. 방금 저는 식후에 기다리고 있는 함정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검은콩이 짐이 아니라 콩팥에 순한 밥이 되도록 도와주는 짝꿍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음식 이름부터 말하기 전에 원칙 하나만 먼저 기억해 주세요. 콩팥은 차가운 것, 건조한 것, 그리고 한꺼번에 일을 몰아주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검은콩의 좋은 짝꿍이란 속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부드럽게 만들고 콩팥이 찌꺼기를 천천히 씻어내리게 해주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짝꿍은 브로콜리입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따뜻하게 데친 브로콜리여야 합니다. 생으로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평소에 속이 차고 야간뇨가 있는 분이라면 데친 뒤에 바로 찬물에 헹구는 습관도 잠시 멈춰보세요. 끓는 물에 잠깐만 데쳐서 부드럽게 만들고 건져서 물기만 빼고 따뜻할 때 드시면 됩니다. 브로콜리가 맛이 없다고 말하는 분도 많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아주 조금만 넣고 볶은 깨를 살짝 뿌리고 간은 심심하게 하세요. 그 고소한 향이 천천히 먹게 만들고 오래 씹게 만들고 검은콩 소화도 훨씬 편해집니다. 여러분, 오래 씹으면 배가 덜 더부룩해지고 콩팥이 처리해야 할 미처 소화되지 않은 덩어리도 줄어듭니다. 두 번째 짝꿍은 따뜻한 보리차 한 잔입니다. 다만 식사 직후는 아닙니다. 밥을 다 드신 뒤에 위장이 일을 시작할 시간을 조금 주고 그 다음에 마셔주세요. 양은 적당히, 속도는 천천히입니다. 어떤 분은 콩팥을 씻는다고 물을 한꺼번에 많이 들이키는데 그렇게 하면 오히려 심장도 힘들고 콩팥도 부담이 됩니다. 저는 더 순한 방법을 권합니다. 따뜻하게, 천천히, 한 모금씩. 그러면 피가 콩팥으로 가는 길이 조금 더 편해지고 소변색도 맑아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짝꿍은 저염 발효 음식입니다. 여기서 겁이 나실 수 있어요. 발효 음식은 짜다고 생각하시니까요. 짜면 콩팥이 괴롭습니다. 하지만 나트륨을 낮춘 제품을 고르고 아주 소량만 곁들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발효 음식의 효소가 검은 콩을 더 잘게 풀어주면 단백질이 남기고 가는 찌꺼기도 줄어듭니다. 찌꺼기가 줄면 콩팥이 덜 버팁니다. 냄새가 부담스러운 분이라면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검은콩 요리나 반찬에 식초를 아주 조금만 더해보세요. 많이 넣어서 시게 만들라는 말이 아닙니다. 조직을 부드럽게 하고 속을 가볍게 만드는 쪽으로 살짝 도와주자는 뜻입니다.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검은콩이 진짜로 건강을 올려주길 바라시나요? 아니면 익숙한 습관을 붙잡고 싶으신가요? 두 가지는 다릅니다. 그런데 방법을 바꾸면 몸은 생각보다 빨리 대답합니다. 다음 부분에서 저는 아주 전형적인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작은 변화만으로도 배가 덜 더부룩해지고 밤에 덜 깨고 아침에 몸이 더 가벼워졌다는 이야기를요. 그 이야기를 들으시면 검은콩이 나쁜 게 아니라는 말을 더 선명하게 이해하실 겁니다. 결국 약이냐 짐이냐를 결정하는 건 검은콩이 아니라 여러분이 먹는 방식입니다. 제가 약속드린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71살쯤 된 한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검은콩만 드시면 배가 더부룩하고 밤에는 자주 깨고 아침에는 다리가 돌을 단 것처럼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짠 음식을 많이 드시는 편도 아니었고 본인 스스로는 크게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검은 콩밥을 먹을 때마다 시금치를 곁들이고 식사 직후에는 뜨거운 커피를 꼭 한 잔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다 끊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딱 세 가지만 바꿔보자고 했습니다. 첫째, 검은 콩을 드시는 날에는 시금치를 잠시 쉬고 양배추나 단호박처럼 부드럽게 익힌 채소로 바꾸어 따뜻할 때 드시라고 했습니다. 둘째, 식사 직후 커피는 금하고 최소 2시간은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정말 마시고 싶으면 그때 양을 줄여서 천천히 드시라고요. 셋째, 따뜻하게 데친 브로콜리를 곁들이고 식후에 바로 찾던 커피 대신 적당한 시간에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바꿔보라고 했습니다. 어머님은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사흘 뒤에 전화가 왔는데 배가 훨씬 가볍고 트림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일주일 뒤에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아침에 눈이 덜 붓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쯤 지나서 가장 좋았던 점을 말씀하시더군요. 다리가 예전처럼 무겁지 않아서 산책이 훨씬 편해졌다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충분했습니다. 그건 콩팥이 쉬기 시작했다는 신호니까요. 여러분, 보이시죠? 기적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순서만 바꾸고, 온도만 바꾸고, 같이 먹는 짝꿍만 바꾸면 됩니다. 검은 콩이 여러분을 배신한 게 아닙니다. 잘못된 습관이 여러분에게 값을 치르게 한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밤 부엌으로 가서 찬장을 열어보세요. 커피 봉지, 짠 반찬, 시금치 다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검은콩을 드시는 날에는 무엇을 잠시 쉬어야 하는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짝꿍을 어떤 날부터 실천할지 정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가장 힘든 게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종인지, 야간뇨인지, 이유 없는 피로인지요.
앞에서 댓글에 3이라고 남기신 분은 짧게 한 문장만 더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떤 부분을 더 깊게 풀어드리면 좋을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다음 내용도 놓치지 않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수년 동안 완전히 거꾸로 해오던 아주 단순한 습관들을 여러분이 쉽게 따라할 수 있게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